정말 충격적인 소식입니다. 우리 락스 아저씨가 또 하나 사고를 쳤어요. 바로 다음 오전직 소식을 가져왔습니다. 지금 이게 중국 던파 영상인데 여기 검사 노전직 스토리 영상입니다. 쭉 내려볼게요. 자, 여기서부터 오 뭐야, 장군님이 나오고 사슬을 잡고 싸우면서 쭉 내려가다가 다음 스토리 떡밥이 나온다고 합니다. 드디어. 야, 중국 던파는 진짜 뭔가 3D를 되게 좋아하는구나. 오, 이쁘네요, 엄청. 자, 다음 오전직 떡밥. 이야, 되게 멋있네. 쌍칼 딱 레이밴 선글라스 쓰는 거. 어머. 자, 여러분들 바로 이 장면이에요. 남거너의 뒤태가 나옵니다. 다음 오전직을 중국 던파에서 예고했습니다. 중국 던파에서 이런 또 소식을 공개를 했네. 올 던파는 남거너 오전직. 오토바이 타고 있었죠. 잠깐 다시 봐봐. 바이크 타고 있으면 딜러 같은데? 도대체 어떤 식으로 나올지. 우리 한국 던붕이들이 원하는 거는 진짜 그래, 힘버퍼 메딕처럼 뭐 총으로 막 쏴가지고 막 아군의 사기를 올린다든지 버프력을 강화시켜줘서 말도 안 되게 부족한 버퍼난을 해결해주기를 좀 원할 것 같습니다. 안 그래도 오지마 갈 때마다 스트레스야. 버퍼 좀 내주라. 근데 오토바이 타고 있는 거 보니까 <laughs> 내가 봐도 뭔가 버퍼일 확률은 좀 희박하지만 기대해볼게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에 블레이드가 나와가지고 아주 핫하잖아. 이렇게 중국 던파에서 블레이드 이벤트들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어요. 여기는 우리나라보다 더 퍼주고 있다는 거. 수련 레벨을 7레벨 찍으면 신화 랜덤 상자를 준대요. 한국도 줄 것 같아. 8레벨, 9레벨, 10레벨 찍으면 신화 변경 재료까지 준대요. 이 신화 변경 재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먹기 싫은 신화를 제껴서 좀 더 저격을 가까이 할 수 있다는 거. 이벤트 상점에서도 신화 변경 재료를 일주일에 한 번이나 살 수 있대요. 여기 보이죠? 중요한 신화 변경 재료는 일주일에 한 번이나 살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중국 서버에서도 좋은 소식이네요. 노전직 100레벨 캐릭터를 이벤트 캐릭으로 지정 가능하다는 건 한국도 십가능. 오늘 정말 속보였죠. 긴급속보 2개 정리 들어가겠습니다. 첫 번째, 남거너 오전직을 예고해서 올 겨울 던페 때 만나볼 수 있다. 그리고 신화 이벤트가 중국 던파에서도 기존 캐릭터 역시 참여가 가능하다는 거. 그러니까 100레벨 유저분들 빵끝 웃으시면 됩니다.